작년에 무빙 통해서 정말 잊지 못할 엄청 강렬한 액션 연기를 장면을 또 만들어 주셨잖아요. 근데 아까 액션에 대해서 또 자신감 드러내신 만큼 또 무빙이라는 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, 사실 워낙 그 액션씬이 강렬해서 배우님이 이제 액션씬을 한다고 하면 이제 그 장면과 많이 비교가 또 될 것도 같아서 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궁금하고.
자, <laughs> 류승범 씨. 아무래도 그 워낙 강렬한 액션씬을 이미 보여줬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장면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좀 액션의 차이.
뭐 이제 그것 때문에 그 무술 팀들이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. 이제 항상 그분들은 그런 장면들을 만드실 때 이제 뭐 다른 작품들과 좀 차별성 이런 것들도 저보다 훨씬 더 많이 고민하시고, 사실은 배우 입장에서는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어 뭐라고 할까, 합을 저희는 이제 훈련하고 그걸, 어 그걸 완성해 하는 뭐 뭐라 그럴까, 예, 역할을 하는 건데요.
역할을.
그분들이 그래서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. 현장에서도 엄청 고민하시고. 근데 이제 뭐 굳이 차별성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무빙에서는 어, 초능력을 가진 어떤 초능력자들끼리의 싸움이고, 여기서는 어쨌거나 아, 초능력자들이 아닌 좀 현실, 물론 예, 처리가 예, 훈련받고 잘 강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초능력이 어, 없는 그냥 그런 싸움이요. 그게 어떤 차별점이라면 차별점이 되지 않을까. <laughs>
고도의 훈련을 받은 예, 그런 그 액션을 선보이는 거죠.
네네.
정말 오랜만에 너무나 반가워요. <laughs> 아, 이걸로 가시겠어요? <laughs> 우리는 가족 계획이에요로 가시겠어요.